안녕하세요. 예수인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한테 예쁜 얼굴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오는데 혹시라도 어푸 어푸 세수를 하지 않아서 눈에 눈곱이 낀 친구들 혹시 있을까요? 아니면 치카치카 양치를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온 친구들이 있을까요? 아니면 아직도 잠옷 차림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친구가 설마 있을까요? 맞아요. 전도사님은 우리 예수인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예쁜 얼굴과 바른 복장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왔을 거라고 믿고 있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가볼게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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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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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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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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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 말씀 들어보도록 할게요.
나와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팔을 불 것이요. 그러면 여러분도 가지고 있는 나팔을 부시오. 그리고 나서 여호와를 위하여 기드온을 위하여 라고 외치시오. 사사기 7장 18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13만 5천 명과 300명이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많은 사람들이 있고 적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둘이 이렇게 싸우면 어떤 사람들이 이길까요? 어떤 사람들이 이길 것 같아요? 사람이 많은 사람들이 이길까요? 사람이 적은 사람들이 이길까요? 오늘 하나님 말씀에 보면 우리 친구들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 말씀 잘 들어보도록 해요. 오늘 말씀에는 기드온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기드온은 바알이라는 우상을 무너뜨리고 없앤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의 별명이 생겼는데 여룹바알이라는 별명이 생겼어요. 여룹바알이란 뜻은 무엇이냐면 바알과 다투었다, 싸웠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기드온은 여룹바알이라는 별명을 가지게 되었어요. 이스라엘은 미디안이라고 하는 힘이 센 나라에 7년 동안이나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어요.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들과 맞서 싸우기로 결심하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도움을 구했어요. 기도했어요. 기드온은 미디안 군대와 싸울 사람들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3,200명이라는 사람들이 모였지 뭐예요? 미디안의 군사는 13만 5천 명, 정말 많은 사람이 있었어요. 미디안 군대에 비해서 이스라엘에 싸우려는 이스라엘 군인이 너무 사람이 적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기드온아, 너를 따르는 백성들이 너무 많다. 나의 도움 없이 너희 스스로의 힘으로 이 전쟁에서 승리한 것이라고 생각할까 걱정이 되는구나. 혹시 이 전쟁에서 두렵거나 무섭거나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모두 돌아가라고 이야기하여라 라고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어요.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군인들에게 모인 군인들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모두 돌아가세요 라고 이야기하자 22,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돌아가 버렸지 뭐예요. 이제 남은 사람은 10,000명밖에 되지 않았어요.
기드온은 이제 전쟁에 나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기드온아, 아직도 사람이 너무 많구나. 사람들을 물가로 데려가서 시험을 통과한 사람만 전쟁에 데리고 나가도록 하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에 또 순종했어요. 네, 하나님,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할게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데리고 기드온은 물가로 데리고 갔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은 너무 목이 말랐는지 아예 엎드려서 이렇게 먹는 사람도, 핥아 먹는 사람도 있었고요. 무릎을 꿇고 물을 이렇게 해서 마시는 사람도 있었고요. 여러 사람들이 물을 마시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요, 주변에 누가 오지 않나? 이렇게 살피면서 물을 막 먹기도 시작하고요. 여러 사람들이 물을 먹기 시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다양한 자세로 물을 먹었죠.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어요. 손으로 물을 떠서 마시는 사람들만 남기고 모두 다 돌려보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남은 사람들과 전쟁에 나가게 되면 미디안과 싸워서 이긴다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적은 사람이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렇게 모두 돌려보내고 나니 겨우 몇 명이 남았냐면 300명이 남지 않았겠어요? 하지만 기드온과 300명의 용사들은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니까요. 하나님께서는 기드온과 300명의 용사들에게 놀라운 작전을 이야기해 주셨어요. 밤이 되자 기드온과 300 용사들은 미디안의 군사들이 있는 곳으로 조용히 몰래 들어갔어요. 몰래 들어갈 때 한 손에는 나팔을 들고 한 손에는 항아리 속에 감춘 횃불을 들고 몰래 몰래 들어갔어요. 횃불은 길을 밝히는 도구예요. 하지만 항아리 속에 있는 횃불은 어두워서 보이지 않았어요. 그때 기드온이 신호를 보냈어요. 그러자 항아리 속에 있는 횃불을 밝히 보이려고 모두 다 항아리를 깨고 나팔을 불며 소리쳤어요. 여호와를 위하여, 기드온을 위하여 라고 소리쳤어요. 잠을 자고 있던 미디안 군사들은 큰 소리가 나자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반짝반짝 불빛을 보고 놀라서 막 모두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너무 놀라서 미디안 사람들끼리 서로 죽이기도 했대요. 이스라엘 군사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어요.
겨우 300명밖에 되지 않은 군사였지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었더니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셨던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야지 우리는 항상 이기고 승리할 수 있어요. 우리 꼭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지난주 말씀 기억하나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나온 것을 기억하나요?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실 때 감옥문이 열렸어요. 그리고 오늘은 기드온과 300용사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또 어떻게 했어요? 이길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항상 하나님께 함께 하심을 믿고 함께 항상 친구들이 함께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럴 수 있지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꼭꼭 기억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눈 감고 예쁜 손, 예쁜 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 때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만 찾는
하나님만 찾는 어린이가
어린이가 되게 해 주세요.
되게 해 주세요.
오늘 들은 말씀
오늘 들은 말씀 기억하고
기억하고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어린이가 될래요.
순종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어린이가 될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설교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도 이렇게 마스크를 꼭꼭꼭 잘 끼고 다니는데 우리 친구들도 밖에 다닐 때 마스크 잘 끼고 다닐 수 있죠? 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오늘 친구들 말씀 잘 들었는지 못 들었는지 확인하려고 전도사님이 문제를 3개 준비했어요. 오늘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얼마나 집중했는지 전도사님이 이 문제의 정답을 맞히는지 못 맞추는지를 보고 판단을 할 거예요. 오늘 친구들이 보내준 정답으로 출석 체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문제 1번. 기드온과 미디안이 싸울 때 기드온과 함께 싸운 이스라엘 용사들의 수는 몇 명이었을까요? 1번 1명, 2번 2명, 3번 300명, 4번 4명. 문제를 잘 못 들었다고요? 전도사님이 문제를 다시 내줄게요. 문제 1번. 기드온과 미디안이 싸울 때 기드온과 함께 싸우러 간 이스라엘 용사의 수는 모두 몇 명일까요? 1번 1명, 2번 2명, 3번 300명, 4번 4명. 문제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하는 친구들은 우리 옆에 있는 가족들과 함께 문제를 풀어볼게요. 그럼 두 번째 문제. 기드온과 300명의 용사들이 함께 싸운 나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블레셋. 블레셋은 다윗이랑 싸웠던 것 같은데. 2번 미디안. 미디안 오늘 많이 들어본 것 같고. 3번 이집트. 이집트는 모세가 나왔던 나라인데. 4번 앗수르. 앗수르는 요나가 있었던 나라인데. 우리 친구들 문제 잘못 들은 것 같다고요? 전도사님이 문제를 다시 내볼게요. 2번 문제. 기드온과 300명의 용사들이 싸운 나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블레셋, 2번 미디안, 3번 이집트, 4번 앗수르. 문제가 어렵죠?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말씀 집중 잘하고 있는지 알아보려고 일부러 문제를 어렵게 냈어요. 마지막 3번 문제. 기드온과 300명의 용사들이 미디안과 싸울 때 함께 해주신 분은 누굴까요? 1번 하나님, 2번 다윗, 3번 엘리야, 4번 사도 바울.
이번 문제는 좀 쉽게 낸 것 같아요. 전도사님 문제 다시 한번 내볼게요. 3번 문제입니다. 기드온과 300명의 용사들이 미디안과 싸울 때 함께 해주신 분은 누굴까요? 1번 하나님, 2번 다윗, 3번 엘리야, 4번 사도 바울. 우리 친구들 1번 문제부터 3번 문제까지 정답을 모두 적어서 각 반 선생님들 아니면 전도사님께 알려주세요. 우리 친구들 알려주신 정답으로 우리 친구들 출석 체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도사님이 공지사항이 하나 있어요. 유치부 친구들은 지난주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여름성경학교 참석한 친구들에게 선물을 다 보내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와 함께 즐거운 시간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영아부 친구들은 오늘 우리 친구들을 위한 선물을 보내줄 거니까 우리 친구들이 기쁜 마음으로 즐겁게 기다렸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 만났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영생을 얻으리라.